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강건케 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clears throat> 예레미야 41장입니다. 일곱째 달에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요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이 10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이르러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다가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있던 10사람이 일어나서 바벨론의 왕의 그 땅을 위임했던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칼로 쳐 죽였고, 이스마엘이 또 미스바에서 그다랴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과 거기에 있는 갈대아 군사를 죽였더라. 그가 그다랴를 죽인 지 이틀이 되었어도 이를 아는 사람이 없었더라. 그때에 사람 80명이 자기들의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내고 손에 소제물과 유향을 가지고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로부터 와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나아가려 한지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영접하러 미스바에서 나와 울면서 가다가 그들을 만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가자 하더라. 그들이 성읍 중앙에 이를 때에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자기와 함께 있던 사람들과 더불어 그들을 죽여 구덩이 가운데 던지니라. 그 중에 10사람은 이스마엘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을 밭에 감추었으니 우리를 죽이지 말라 하니 그가 그치고 그들을 그의 형제와 마찬가지로 죽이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마엘이 그다랴에게 속한 사람들을 죽이고 그 시체를 던진 구덩이는 아사왕이 이스라엘의 바사왕을 두려워하여 팠던 것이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가 쳐 죽인 사람들의 시체를 거기에 채우고 미스바에 남아있는 왕의 딸들과 모든 백성 곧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위임하였던 바 미스바에 남아있는 모든 백성을 이스마엘이 사로잡되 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사로잡고 암몬 자손에게로 가려고 떠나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행한 모든 악을 듣고 모든 사람을 데리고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싸우러 가다가 기브온 큰 물가에서 그를 만나매 이스마엘과 함께 있던 모든 백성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을 보고 기뻐한지라. 이에 미스바에서 이스마엘이 사로잡은 그 모든 백성이 돌이켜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로 돌아가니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여덟 사람과 함께 요하난을 피하여 암몬 자손에게로 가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이고 미스바에서 잡아간 모든 남은 백성 곧 군사와 여자와 유아와 내시를 기브온에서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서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기맘에 머물렀으니 이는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아멘.
우리가 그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멸망의 이야기를 통해서 얻는 교훈이 그 참 비참한 거죠. 비참하다. 어제 우리가 이제 새벽의 말씀을, 이거 역사적인 얘기지만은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슬픈 마음이 들어요. 그게 왜냐하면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라고 할 수 있는 유다의 멸망이 우리 신자들과 무관하지 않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않았던 공동체가 어떻게 되었는가? 아마 그 이스라엘의 두 부류로 나눠졌을 거라고 봐요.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역사의 준엄한 심판이기 때문에 받아들이자 하는 한 그런 부류가 있을 것이고, 그럼에도 끝까지 항거했던 그런 유대인들의 항거 정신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마사다에서 최후 전투에 그 로마를 대항해서 싸웠던 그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최후의 순간까지 그들이 저항하다가 마지막에는 다 자결하고 말아버리잖아요. 우리는 항복하지 않는다 하는 그런 정신이 강했던 거죠. 근데 여기 보면 1절에 일곱째 달에, 그러니까 뭐 하는 일곱째 달이냐? 아마 이제 예루살렘 멸망과 함께 그 달을 아마 세어봤는지 아니면 그해 일곱째 달인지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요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이 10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갔다. 왜 미스바로 갔을까요? 아마 이 미스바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떤 그 하나님의 은혜의 회복의 장소이기도 해요. 그래서 가끔 우리가 이제 그런 표현을 쓰잖아요. 우리 미스바 회개 운동을 펼칩시다. 물론 말은 그렇게 하지만 미스바 회개 운동은 그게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들어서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 이스마엘이 10사람을 데리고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이르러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었다. 그러니까 이 그다랴는 이제 어찌 보면 바벨론에 의해서 세워진 지도자잖아요. 그런데 이 이스마엘이 10사람을 데리고 이제 그 그다랴를 죽여버려요. 왜 죽였을까요? 뭐 우리식으로 보면 일본의 그 통치하에 있을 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독립운동을 펼치면서 일본 사람들을 많이 죽였죠. 그러니까 그 보통 일본이 한때 중국, 인도네시아, 필리핀 다 지배했던 적이 있어요. 그렇게 이제 일본 사람들이 많이 그 동남아를 장악을 했던 때가 있었는데 <clears throat> 그때 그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일본 사람들이 제일 다루기 까다로운 사람이 누구냐? 한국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일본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은 100명을 한 사람이 끌고 갈 수 있었대요. 포로가 되든지 뭐 이렇게 자기네들이 관리하면서 부역을 시킬 때도 그랬는데 한국 사람들은 두 사람이 10명을 못 데리고 갔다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든지 10사람이 두 사람 정도는 간단히 때려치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꾀가 많은 거죠. 어쨌든 이스마엘도 뭐 독립운동을 전제로 한 것이었든지 아니면 이방인들에 대한 그런 그 저항감이었든지 이 바벨론의 그 지도자라고 세워졌던 사람을 자기가 자객을 동원해서 죽여버렸단 말이죠. 근데 이 사람들을 죽였는데 열흘 동안, 이틀 동안 아무도 몰랐다는 거죠. 그러고 이제 그 이후의 사건을 여기 이제 왜 이렇게 기록을 해놨을까? 예레미야가 물론 이걸 기록했겠지만은 이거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멸망 이후에 일어나는 일들을 기록해 놓은 거잖아요, 지금. 그런데 여기 보면 4절에 그가 그다랴를 죽인 지 이틀이 되었어도 이를 아는 사람이 없었다 그랬고요. 그래서 이 이스마엘이 특이한 사람인데 그때의 사람 80명이 자기들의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내고 손에 소제물과 유향을 가지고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로부터 여호와의 성전으로 나아가려고 이제 한 80명이 나온 겁니다. 이 80명이 누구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람들은 나름대로 그 멸망 당시에, 예루살렘 멸망 당시에 예루살렘을 굉장히 안타깝게 지켜보고 있었던 사람들이었겠죠. 그러면서 이제 예루살렘의 회복은 무엇으로부터 온다고 봤겠습니까? 아마 이 성전 예배의 회복을 통해서 온다고 봤겠죠. 그런 나름대로의 생각이 있었으니까 이들이 한 80명이 모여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으로 나아가려고 했다는 거예요. 성전으로 나아가는데 이들이 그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기 위한 그런 제물을 가지고 왔는데, 그 이스마엘이 6절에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영접하러 미스바에서 나와 울면서 가다가 그들을 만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가자. 이 그다랴로 가자 했는데, 그때 그들이 이제 성읍 중앙에 이를 때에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자기와 함께 있던 사람들과 더불어 그들을 죽여 구덩이 가운데 던졌다. 얼마나 이 억울한 자기 동족을 죽인 거예요, 이게 이스마엘이. 참 기가 막힌 거죠. 아니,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가는데 왜 죽였을까요? 뭐 이유가 있었겠지만 어쨌든 이 그다랴가 지금 이스라엘의 멸망의 그 아픔을 뭔가 지금 자기 나름대로 분노의 어떤 그런 반응을 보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을 죽였는데 죽어가던 그들 중에 한 10사람이 우리에게 그 꿀과 밀과 보리가 있는데 우리가 밭에 감춰놨는데 우리 살려주면 그거 당신한테 주겠다. 아마 열악했겠죠. 그 당시에 뭐 전쟁으로 다 피폐해졌을 테니까. 근데 그 얘기를 듣고 그들은 죽이지 아니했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9절에 이스마엘이 그다랴에게 속한 사람들을 죽이고 그 시체를 던진 구덩이에는 아사왕이 이스라엘의 바아사왕을 두려워하여 팠던 그 구덩이에 이제 한 70명 정도가 이제 죽었겠죠. 10명 정도는 남아 있지만은. 근데 그 미스바에 어떤 사람들이 있었느냐? 이제 예루살렘 중심이 아닌 이제 미스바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는데 10절에 보면 미스바에 남아있는 왕의 딸들과 그랬는데, 왕의 딸들이기도 하지만 뭐 왕궁의 시녀들이나 이런 사람들로 이제 보고 있죠. 그래서 모든 백성 곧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위임하였던 바 미스바에 남아있는 모든 백성을 이스마엘이 사로잡되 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사로잡고 암몬 자손에게로 가려고 떠난지라. 왜 이 이스마엘이 이런 일을 했는지에 대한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것이 일종의 바벨론에 대한 항거의 표시가 아니었겠나 그렇게 봐요. 친바벨론주의자들에 대한 자기 그 이스마엘의 그 응징이라고 할까요? 그들을 처단해야 되겠다고 하는 자기 어떤 의지였던 것으로 보이는데, 왜 그들이 그런 생각을 했을까? 아마 그 끝까지 하나님의 성전을 선포하고 우리는 이방인들에게 항복하지 않는다고 하는 그런 시오니즘주의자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이 슬픈 역사에 그도 결국은 비참하게 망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 뭐 결국은 12절 이하에 보면 이 이스마엘에 대한 그 이야기가 계속되는데 <clears throat> 17절에 보면 그 이스마엘을 중심한 이 사람들이 어디로 가려고 했느냐. 17절에 보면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김함에 머물렀으니 이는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결국은 이 자기네들의 그 행위가 드러나면 바벨론에 의해서 처결을 받을 테니까 그들은 이제 친애굽 정책을 펴면서 애굽으로 도망가려고 했겠죠. 그런데 이 기록들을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아니한 기록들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게 45장까지 이런 그 부록과 같은 얘기들이 계속되고 있는데, 이런 이야기들이 마치 무엇과 같으냐? 망한 한 나라의 그 마지막 그 몇 명 남지 아니한 사람들마저도 어떻게 됐을까 하는 그런 궁금증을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는데, 한마디로 이게 뭐 철저하게 그냥 다 폐허가 되는 거죠. 자기네들끼리도 이게 하나가 안 되는 거예요. 남아있는 그 소수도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물론 이제 바벨론 포로 귀환의 역사를 통해서 이 예루살렘이 재건되기까지의 그 공백기를 우리가 보게 되는데, 어쨌든 이런 그 멸망사를 보면 아파요. 슬퍼요. 그리고 이게 우리가 그러잖아요. 해피엔딩으로 끝나면 모두가 다 마음에 좀 흐뭇함이 있지만 이렇게 슬픈 역사를 보면 같이 우울해져요. 아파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역사의 말미를 우리가 한번 이렇게 그 폐허된 땅에 살던 사람들의 그 마지막까지 왜 이렇게 기록했을까? 이거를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한번 우리 자신들을 들여다보게 하는 거죠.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은총의 날개 아래 늘 보호하여 주시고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은혜의 보좌 앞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의 영혼을 거울로 비춰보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어리석은 이 땅에 하나님의 인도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과 가정과 자녀들을 돌보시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 우리가 견고히 서게 하여 주시되 오늘도 하나님의 뜻 앞에 겸손히 엎드리고 순종하다가 하나님 앞에 한량없는 은혜와 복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셨다는 사실을 믿고 겸손히 그 은혜를 추구하며 주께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한 모든 성도들의 형편을 주님이 돌보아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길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